안녕하세요. 광주전남 녹색연합 김혜정입니다. 영산강 문화관에서는요, 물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친환경 물사랑 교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많은 물의 소비로 인하여서 물을 정화시키는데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곳 영산강 문화관에서는요, 친환경 수처리 시설로 물을 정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친환경 수처리 시설을 견학해 보고요. 또 그 수처리로 깨끗해진 물은 물속에서는 어떤 생물이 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바로 승천보 친환경 수처리 시설입니다. 이곳은 K워터 연구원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친환경 수처리란 바로 자연적인 재료를 가지고 물을 정화시키는 방법을 말합니다. 자, 파란 물줄기가 영산강에서 오는 원줄기 물줄기입니다. 자, 6번, 7번, 4번, 5번은 수직으로 물을 여과시키고 또 수평으로 흘려보내서 물을 정수시키고 있고요. 자, 2번과 3번은 여과형 습지, 진흙 그리고 식물을 통해서 물을 정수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8번과 9번은 인공 함양지입니다. 이곳에서 식물을 키우면서 그 속에 있는 진흙 속에 있는 미생물을 통해서 물을 정수시켜서 방류시키고 있습니다. 네, 이곳이 수직 여과 습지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물이 영산강 원수입니다. 지금 이 물은 중력의 힘을 통해서 그대로 아래로 흘러가는데요. 자연적인 여지를 통해서 물이 정화되고 있습니다. 깊이는 1.5m 정도 되고요. 이 물은 수평 여과 습지로 흘러갑니다. 이곳이 수평 여과 습지입니다. 수직 여과 습지에서 걸러진 물이 이곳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한번 물을 볼까요? 자, 졸졸졸 물이 흘러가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이곳에 도착한 물은 여러 가지 재료를 통해서 또 정화되고 있습니다. 자, 굵은 자갈, 잔자갈, 모래 27m나 되는 이곳을 지났다면서 물은 정화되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친환경 수처리 시설을 거쳐서 정화된 물이 나왔습니다. 자, 육안으로도 확실히 구분이 되시죠? 자, 이 물이 바로 영산강의 원수 원래 물이고요. 이 물이 친환경 수처리 시설을 거친 정화된 물입니다.
네, 이곳이 바로 친환경 수처리 시설의 마지막 종착지 방류구입니다. 이 긴 여정을 통해서 물이 정화되었는데요. 와, 이곳에서는 그러면 어떤 생물이 살고 있을까요? 제가 직접 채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짧게 채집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벌써 여러 마리의 생물이 잡혔습니다. 한번 볼까요? 장구애비가 있습니다. 네, 장구애비가 지금 보면 새우를 먹고 있어요. 앞 두 발로 딱 움켜쥐고 먹고 있는데요. 자, 이런 장구애비도 보이고요. 그리고 네, 잠자리 유충도 보이네요. 그리고 민물새우. 네, 이곳에 이렇게 물이 방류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깨끗한 물에서 수소곤충들이 건강하게 살고 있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산강 문화원에서 진행하는 친환경 물사랑 교실 우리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친환경 수처리 시설과 또 거기서 방류된 물에서는 어떤 생물이 사는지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물을 정말 아끼고 소중히 여기고 사랑했던 생각이 드시나요? 네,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영산강 문화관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